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제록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뭐 살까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볼 친구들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 빠밤! 에이치지로 발매했었던 건담 에이지 에프엑스와 에이치지씨이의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입니다. 아, 댓글에도 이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둘의 공통점, 최종 기체, 그리고 어, 비트 병기를 사용한다는 것. 이쪽은 슈퍼드라군 기동병장 윙, 그리고 이쪽은 C 판넬을 사용을 하죠. 먼저 에이지 에프엑스입니다. 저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적인 면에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 C 판넬의 클리어 파츠들도 상당히 화려하기도 하고요. 아무래도 C를 좀 사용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완성되었을 때의 느낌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에요. 이 백팩 부분 딱 하고 이렇게 날카롭게 내려오는 듯한 느낌, 그리고 어깨 부분, 네, 어깨도 마찬가지로 날카로운 느낌, 그 부분이 참 좋았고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은 확실히 얼굴 안면 부분, 약간 하이퍼그랑조 닮아가지고 조금 호불호가 충분히 갈릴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페이스 슬릿이 약간 수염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거의 반을 갈라놓은 듯한 느낌이거든요. 아, 그 외에는 개인적으로는 참 디자인적으로는 참 전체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예, 다리의 전체적인 실루엣도 마음에 들기도 하고요. 거기다가 전용 베이스를 추가함으로써 뒤에 이 C 판넬들을 전개할 수 있는 링 형태의 클리어 파츠가 들어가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프리덤, 상당히 화려한 기체입니다. 금색의 프레임, 화려한 날개, 어, 정말 많은 무장, 이런 부분에서 어, 더할 나위 없이 어찌 보면 진짜 인기 기체라고 할 수 있겠다라고 어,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 코팅되지 않은 이 프레임, 이건 좀 어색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프로포션이나 실루엣은 애니메이션의 그 모습을 많이 따라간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나 다리의 길쭉길쭉하고 얇은 형태, 그리고 길쭉길쭉하면서도 역시나 어, 기본 기믹을 굉장히 많이 탑재하고 있는 날개. 하지만 역시 이 날개 안쪽에 있는 이 디테일은 아무래도 많이 심심하다는 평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날개를 펼쳤을 때 드라군을 전개를 할 수 있을 때 그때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 하지만 이 일반 버전에는 어, 이 드라군을 전개할 수 있는 파츠가 따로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한정판으로 따로 판매했죠. 자, 오늘은 이렇게 에이치지 건담 에이지 에프엑스와 스트라이크 프리덤에 비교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둘 중에 뭘 사고 싶으신가요? 아, 둘 다 화려하기도 합니다만 어, 역시 에이지는 프라 가지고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 대단해서, 어, 정말 잘 만들어놔서, 그리고 서비스도 너무 좋아서, 어, 그래서 뭐랄까 그냥 좋습니다. 네, 이런 말 <laughs> 이런 말 하고 싶고요. 스트라이크 프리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드라군 전개가 좀 아쉽지만 기본적인 퀄리티 자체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지난주 영상에서는 샤아자쿠가 압도적으로 이제 투표수가 많아서요. 아무래도 네임드기도 하고, 그리고 어찌 보면 건담이 또 상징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또 일 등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요. 뭐 확실히 저도 어, 색깔 면에서도 그렇고 저 개인적으로는 샤아가 좋아서 어, 샤아자쿠도 좋기도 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또 비교해봤으면 프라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시!